성축 또는 그 가채촉
부터 시험 진행 시작할 거거든?
듣기 평가는 타종 없이 시작됩니다. 이제 문제지 표지를 넘기시기 바랍니다.
이제 막 부딪혀 본 거야. 응. 오늘 시험을 보면서 뭔가 새롭게 느낀 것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. 어, 쌤이 볼 때도 그랬고, 여러분들도 시험을 보면서 아마 어? 요건 뭐지? 하는 것들이 분명 눈에 보였을 거야. 그걸 오늘 저녁에 혹은 이번 주 안으로 최대한 빠르게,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.
네, 일단 유월 모의고사를 치르고 왔는데요. 좀 기출에 있었던 요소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좀 새롭게 좀 바뀐 부분도 있고, 네, 제 스스로는 좀 이제 아쉽다고 생각한 부분이 많아서 이제 다시 기출 점검을 하고 이제 다시 육모를 내일부터 꼼꼼히 분석해서 이제 앞으로의 시험을, 시험을 향해, 수능을 향해 더 달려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육평의 난이도는 작년 육평에 비해서 다소 평이했지만 개인적으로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문제가 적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에 이러한 실수를 잡을 수 있도록 정규 수업에서 다양한 수업을 들으면서 제 약점을 보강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